할렐루야. 지난 송구영신 예배 때 아침의 삶을 위하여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침의 삶을 살기 위하여서, 즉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 위하여서 말씀의 호흡으로 자신을 늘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늘 하나님을 바라면서 영원한 밝은 아침을 향하여 달려가자는 그런 결단으로 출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 주일을 맞이하는 가운데에 우리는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새 사람으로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침의 삶을 살기를 다짐하는 새 사람이 곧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모든 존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전 옛 것은 다 지나갔고 바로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새 사람으로 하루하루, 즉 오늘, 오늘을 살아가야 합니다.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살펴보고 또 말씀 속에서 결단하고 또 적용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 새 사람은 참되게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오늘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고 말씀합니다. 거짓을 버리라고 말씀했습니다. 거짓은 옛 사람에게 속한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마귀에게 속해 있을 때가 마귀가 모든 거짓의 아비였기 때문에 우리도 거짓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옛 사람에게 속했던 거짓된 것들을 버리고 참되고 진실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즉 성도들이 가난하다는 것은 흉이 되지 않습니다. 물질이 좀 부족하고 조금 우리가 못 배운 것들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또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인생 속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즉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가운데에 진실하지 못할 때에 치명적인 약점이 되는 것입니다. 진실하지 않고 참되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도가 진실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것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진실한 삶을 강조하는 것이고 그 진실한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결과에 대한 착한 행실의 열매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 가사 가운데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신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신지의 가족들이 성도들 간에 참되고 신실하게 살아가고 또한 세상 가운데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 앞에 신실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더 나아가서 늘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새 사람은 감정을 잘 다스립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 즉 새 사람이라고 우리 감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화가 나기도 합니다. 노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폭발할 일보 직전까지 가는 상황도 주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새 사람은 그러한 감정이 있지만 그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안다는 것입니다. 아니, 새 사람은 그러한 감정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솟구쳐 올라올지라도 그것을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잘 절제하고 다스리기 때문에 분은 있지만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이 왜 가능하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잘 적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해가 지기 전에 분을 풀기 때문입니다. 잠시 잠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속에 분이 일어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가 가기 전에 그 분을 하나님 앞에 풀기 때문에 죄를 짓는 단계까지는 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아직도 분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면, 감정 조절을 할 줄 모른다면 안타까운 일이나 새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새 사람은 감정의 포로에 결박되어 사는 사람이 아니라 이 감정을 충분히 다스릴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크게 드러나 있는 용사보다 낫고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비춰지는 화려함보다 더 낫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세 번째 대통령인 토마스 제퍼슨 대통령의 서재에는 이런 글이 있다고 합니다. 화가 나면 열을 세어라. 남을 죽이고 싶으면 백을 세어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절제하며 그 상황을 새 사람으로 극복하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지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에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으므로 마귀의 틈을 막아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지 가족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새 사람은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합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을 세 분류로 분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거미와 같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의 것을 빨아먹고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개미와 같은 사람인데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자기만을 위해서 쌓아두는 사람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벌과 같은 사람입니다. 벌은 꿀을 채취하면서도 그 꽃, 꽃씨를 다 함께 나눌 수 있는 함께 나눔에 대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또 그 꿀을 통해서 많은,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사람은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습니다. 세 사람은 자기만을 위해서 쌓아두지 않습니다. 정정당당하게 자기 손으로 일을 해서 또 자기 것을 먹을 것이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수고한 모든 것들을 연약한 자들에게, 빈궁한 자들에게 함께 나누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지 가족 여러분, 성경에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에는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서 선한 일을 위해 살아가는 새 사람의 삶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 새 사람은 정제된 언어를 사용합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인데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더러운 말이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우리말로 풀어서 보게 되면 썩었다, 부패하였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옛 사람에게 속해 있을 때에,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을 때에는 우리의 마음이 썩었기 때문에 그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부패한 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삶이기에 우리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은 정제된 말이 되어야 합니다. 정제된 언어를 사용함으로 새 사람임을 증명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뭐냐? 그 사람의 언어에서부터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새 사람의 말은 어떤 말인가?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덕을 세우는 말을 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선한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말을 듣는 사람에게 은혜를 끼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말, 선한 말, 그 말이 바로 새 사람의 언어이고 정제된 말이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신지의 가족들이 정제된 말을 함으로 선한 덕을 세우고 은혜를 끼치는 새 사람의 삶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새 사람은 서로 용서하며 살아갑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들은 옛사람에게 속한 것들입니다. 즉 마귀의 종노릇 할 때 속했던 그러한 속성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잣대를 세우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잣대를 세운다면 용서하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용서하신 것 같이 신지의 가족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는 새 사람의 삶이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즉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이 삶은 새 사람에게 합당한 옷을 입고 새 사람답게 살아가는 신지 가족들이 새 사람의 진실한 인격을 갖추고 또 새 사람의 감정을 소유하고 새 사람으로서 일을 하고 새 사람으로서 언어를 가지고 새 사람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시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지 가족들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밝은 아침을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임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 새 사람으로 온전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올진대 새 사람으로 합당한 옷을 입고 새 사람으로 진실을 고백하고 새 사람으로 감정을 소유하고 새 사람의 일을 하고 새 사람의 언어를 가지고 새 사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사랑과 용서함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진정 하나님이 인정하는 새 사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나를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